안녕하세요. 센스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미니어처 가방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작은 사이즈의 바구니 가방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조그마한 인형 6일돌에게 딱 어울리는 작은 가방이에요. 아이들에게 만들어주면 인형놀이하고 할 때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죠? 오늘 한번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얇은 면사를 준비했고요. 바늘은 3호 바늘 사용하겠습니다. 실이 풀리는 실을 손바닥 위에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감아서 두 번째 손가락에 받쳐주시고 첫째, 셋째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당겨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다음 바늘이 그대로 들어가서 실을 당겨 오시고 다시 들어가서 줄을 당겨서 그대로 링을 통과해 주시면 우리가 짧은뜨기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하는 사슬코가 하나가 만들어져요. 이 사슬코는 기둥이 되는 코고요. 코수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사슬코 위에 다시 링으로 들어가서 줄을 당겨 오시고 같이 또 줄을 당겨서 두 줄을 한꺼번에 통과해 주시면 요게 짧은뜨기 한 코가 된 거예요. 링 안에 짧은뜨기 6코 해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짧은뜨기 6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꼬리실 보이시죠? 꼬리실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원형이 만들어지죠? 첫 번째 사슬코에 바늘을 넣어서 첫 번째 다음 모양의 사슬코예요. 첫 번째 사슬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 그리고 뒤에 있었던 그 연결고리까지 한꺼번에 같이 빼주시는 걸 빼뜨기라고 해요. 줄을 조금 더 당겨주고, 그러면 이게 짧은뜨기 6코로 된 첫 번째 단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개씩 늘려뜨는 늘려뜨기를 해볼게요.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실을 걸어 나오고 두 개를 같이 통과. 하나, 다시 같은 자리로 넣어서 바늘을 줄을 걸어서 당겨 오시고 두 줄 같이 통과, 짧은뜨기. 지금 보시면 한 코에 하나의 구멍에 두 코가 떠졌어요. 하나, 둘. 여기서 여기 첫 번째 있는 요 V자 있죠? 요거는 기둥코고 짧은뜨기 하나, 둘. 그래서 요 가운데 있는 게 첫 번째 짧은뜨기 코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단소링을 표시를 한번 해놔 볼게요. 실이 얇아서 잘 안 들어가는데 5핀인데 5핀으로 한번 표시를 해놔 볼게요. 나중에 설명하기 좋게. 여기가 보이시죠? 이 자리가 첫 번째 사슬코 자리예요. 원래는 단소링이 잘 들어가는데 지금 실이 얇아가지고 잘 안 들어가거든요. 지금 또 다음에다가 짧은뜨기 또 두 코 해볼게요. 하나, 둘. 또 다음 짧은뜨기 하나, 둘 해주는 걸 늘려뜨기라고 해요. 늘려뜨기를 총 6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해볼게요.
두 번째 단이 완성되었어요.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로 진행할게요. 기둥코 하나 잡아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사슬코에 늘려뜨기, 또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빼뜨기로 마무리. 이렇게 하면 총 3단까지 되었어요. 제가 좀 얇은 실을 선택해서 이게 뜨는 게 좀 촘촘해서 어려운데요. 초보분들은 조금 더 두꺼운 실로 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실을 자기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세요. 이제 네 번째 단은 하나, 둘, 세 번째 단 했죠. 이번 네 번째 단은 짧은뜨기 2개, 늘려뜨기 하나 해서 총 24코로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다음 늘려뜨기 하나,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그러면 총 같은 방법으로 6세트 만들어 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둘, 다음 늘려뜨기, 보시면 <clears throat> 4단까지 완성되었고요. 총 24코의 4단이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이제 5단 해볼게요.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하나, 다음 둘, 셋 해주시고 그 다음에 늘려뜨기 하나 할게요. 늘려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한 세트예요. 짧은뜨기 3개, 늘려뜨기 하나. 이게 요걸 총 6세트로 할게요. 가방의 밑바닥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성 30코로 이루어진 원형입니다. 짧은뜨기 원형이요. 여기에서 이제 가방 몸통으로 올라갈 건데, 가방 몸통으로 올라갈 때는 이랑뜨기를 해서 올라갈 거예요. 이랑뜨기 한 줄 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짧은뜨기로 해서 올라갈게요. 이랑뜨기는 이렇게 가방에 보시면 앞에 만들어 놓은 거에 보시면 바닥하고 이 몸통 연결해 주는데 보면 이렇게 한 코씩 이렇게 꼬아진 모양 보이시죠? 이게 가방 몸통이랑 밑판을 이렇게 각지게끔 좀 연결해 주실 때 딱 티나게 하는 그런 뜨개 방법인데요. 어려운 건 아니고 짧은뜨기 할 때랑 방법은 똑같아요. 한 코 사슬 한 코 해주시고, 우리가 뜰 때 이렇게 첫 번째 코로 쏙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같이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사슬코에서 이 겉면 있죠? 여기 겉면 아래쪽 거, 아래쪽, 요 아래쪽 코 한 코에다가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를 이랑뜨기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바깥쪽에 넣어서 실을 빼와서 이렇게, 이게 이랑뜨기예요. 그럼 이게 지금 한 코, 어이구, 옆에 여기 사슬 기둥 하나, 여기 첫 번째 한 코예요. 한 코 쭉 해서 30코 한번 해볼게요. 사슬 코에서 바깥쪽 사슬 코에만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둘, 밖으로 넣어서 짧은뜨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코수 느림 없이 쭉 떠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떠보시면 지금 여기도 이렇게 사슬코가 한 코가 밖으로 나오면서 모양이 생긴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쭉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몸통으로 해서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줄 더 해볼게요. 지금 이제 여기 한 줄은 지금 2랑뜨기가 된 거고, 이제부터는 그냥 똑같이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자, 여기까지 떠주었어요. 6단에서 2랑뜨기 하고 그 다음에 7, 8, 9 3단을 더 떴거든요. 3단은 다 짧은뜨기로 똑같이 30코로 해서 떴어요. 여기에서 이제 실을 한번 바꿔서 중간에 빨간 색깔 줄을 하나 들어갈 수 있게 한번 넣어 볼게요. 실을 바꾸는 방법은 지금 제가 9단에서 이렇게 마무리해서 빼뜨기를 했거든요. 그럼 마무리 코에서 빼뜨기를 할 때 실을 바꿔주는 거예요. 실을 이렇게 뒤에다가 놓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빼뜨기 할 자리에다 실을 그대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당겨서 이렇게 빼뜨기를 실을 바꿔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늘어난 코는 이렇게 실을 당겨주시면 다시 제 위치로 이렇게 당겨서 다시 그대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세요. 당겨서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실을 뒷줄에다가 이렇게 감춰서 같이 떠주시면 나중에 마무리 안 하셔도 되거든요. 요 실까지 같이 한꺼번에 바늘로 찔러서 같이 짧은뜨기를 안에 넣어서 해주시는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여기서 쭉 한번 떠볼게요. 바로 옆에 넣어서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실, 아까 전에 있던 꼬리실도 없이 쏙 들어가서 다 되었죠. 그러면 이쪽에 흰 실 있죠? 반대쪽에 실 바꿔준 실도 이 아이는 처음 시작할 때 꼬리실이고 또 잘라도 돼요. 이것도 이 정도 잘라서 이렇게 안으로 같이 넣어주시고 또 같이 쭉 떠주시면 나중에 마무리할 게 없이 깔끔하게 되겠죠? 같이 쭉 떠볼게요. 흰색 실이 두 줄로 디자인을 주었고요. 그럼 여기에 또 다시 마지막 빼뜨기를 할 때 흰 하얀 실로 다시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서 잡으시고 아까처럼 반복이에요. 요 실을 딱 잡아주시고 둘째 손가락에 걸어서 빼뜨기 할 때 실을 당겨서 와서 같이 빼뜨기, 그리고 빨간 실로 실을 쫙 당겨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그 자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또 실이 바뀌는 거예요. 또 여기 실을 안으로 넣어가지고 한 단 더 떠볼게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해주셨다면 이제 마지막 위에 가방끈 다는 자리를 하기 전에요. 코수를 한번 확인을 해 봐주시는 게 좋거든요. 제가 처음 계획한 대로가 맞다면 총 30코여야 돼요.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30코가 맞아요. 그러면 30코면 지금 가방에 딱 중앙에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5코 가서 5코는 손잡이 부분 띄우고 또 5코 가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하다가 코수가 줄어들었거나 늘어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한번 코수를 세보라고 하시는 게 다시 풀어서 뭐 해라 그런 게 아니라 가방은 뭐 모양이 여러 가지니까 조금씩 모양이 달라도 상관은 없잖아요. 내가 딱 하고자 하는 중앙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몇 코인지 세어보시고 그 중앙 지점을 찾아서 가방끈 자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시작해 볼게요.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짧은뜨기를 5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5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 사슬뜨기를 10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슬코 10코를 해주었다면 요게 나중에 이렇게 붙어서 손잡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5코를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5코를 띄우고 여섯 번째 자리에다가 넣어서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시면 이쪽 한쪽 면이 된 거죠. 그러면 반대쪽에도 똑같이 짧은뜨기 5개로 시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연달아서 생각하면 10코지만 이렇게 또 뒤집어서 편하게 5코, 아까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짧은뜨기, 둘, 셋, 넷, 다섯 코 해주시고 그 다음 사슬코 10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슬코 10개를 했어요. 얘도 또 이렇게 똑같이 붙을 거니까 5코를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5코 띄우고 여섯 번째 자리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둘, 셋, 넷, 다섯 해주고 빼뜨기로 마무리. 자, 여기서 한 줄만 더 할게요. 위로 하나 올라가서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쭉 똑같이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사슬 위에도 하나도 코수 빠짐없이 이렇게 하나 고리 걸어가지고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손잡이가 통통하게 예쁘게 돼요. 바깥쪽 사슬코에 이렇게 걸어서 빼서 같이 떠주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바깥쪽 사슬코에 걸어서 빼서 같이 빼주시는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해주시고 여기 첫 번째 사슬코 짧은뜨기 한 자리도 절대 빼먹지 마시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떠주세요. 쭉 떠볼게요. 그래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고 당겨서 쭉 당겨서 요 처음에 이 실은 짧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쭉 당겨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줄을 쭉 숨겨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실을 쭉 숨겨주시고 끝부분은 살짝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시면 작은 미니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귀엽죠? 작은 소품으로 뜨개질 연습도 해보시고 이렇게 아이에게 인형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 많으시잖아요. 예쁜 소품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만들어서 그 사람 큰 그 가방 만드는 방법도 다 똑같거든요. 요새는 좀 굵고 통통한 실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의 가방이라고 해서 만드는 시간이 엄청 다르진 않고요. 요것도 어차피 한 땀 한 땀 작은 실로 이용을 했기 때문에 걸리는 시간은 비슷비슷해요. 작은 가방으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성인 가방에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